마인크래프트는 역대 가장 많이 판매된 비디오 게임이며 2019년 9월 한 달만 해도 1억 1천만 명을 훌쩍 넘고 올해 5월에는 2억을 돌파했다고 하죠. 세계적인 인기 게임인데 이것이 보드게임 형태로 제작되어 놀면서 전략적 사고를 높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플레이하고 노는 장면보다는 어떻게 게임을 하는지 그리고 어떤 구성이 있는지 이해를 가장 쉽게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려고 해요. 전용 플레이 매트 위에 건물과 Monster tile을 모두 섞어서 가로 세로 사사 형태로 4장씩 총 64장을 뒷면으로 깔아줘야 해요. 섞어서 까셔야 돼요. 그리고 사이드 보시면 조그만 칸들이 보이죠? 이렇게 바탕에 유색과 무색의 무기 토큰이 있잖아요. 게임 매트 위에 16개로 뒤집어 놓을 무기 토큰은 하얀색 바탕, 그리고 컬러는 유저들이 쓰게 됩니다. 무기 토큰을 모두 깔면 총 20개의 무기 토큰이 남게 되는데요. 이거는 2인용에서 4인용까지 보드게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한 명당 5장을 나눠주게 돼서 딱 20장이 남습니다. 자기가 원하는 컬러의 말 1개와 그리고 경험치 토큰을 하나씩 가져가야 해요. 이 색깔도 여기에 맞춰서 각각 가지고 가시면 됩니다. 전용 게임 매트 위에 정중앙에 말을 놓고 4명의 플레이어는 각각 한 장씩 가져가게 됩니다. 자기 앞에 가져간 개인판에 우리가 아까 선택한 말과 동일한 컬러의 경험치 토큰을 출발선인 0의 자리에 놓으면 됩니다.
게임 도중에 우리한테 획득된 카드별로 경험치를 주는 게 있어요. 그때는 이 말을 움직여서 나중에 우리가 또다시 추가되는 점수들하고 합산해서 누가 가장 최고 득점을 얻는지 보고 그때 우승자가 가려지는 거예요. 일단 게임을 진행하기 전에 알아야 될 것은 시계 방향으로 돌아야 한다는 거. 한번 내 순서가 왔을 때 두 번의 행동을 할 수 있어요. 방법은 5가지 행동이 있어요. 여기서 규칙은 그 5가지 행동 중 두 번을 할 수 있지만 연속으로 같은 행동을 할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첫 번째 행동은 블럭 수집. 쌓여있는 큐브들 중에서 두 개를 가져오는데 윗면을 포함해서 3면이 공개되어 있는 큐브만 가져올 수 있는 게 규칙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가져온 두 개의 블럭은 하나의 행동으로 칩니다. 우리가 봤을 때 지금 네 줄에서 이게 첫 번째 게임, 두 번째 게임, 세 번째 게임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건물 카드에 보시면요. 이렇게 큐브 모양이 있어요. 그러면 이것은 내가 이 건물을 사야겠다 할 때 이 큐브를 갖고 있는 사람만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카드 게임처럼 조커의 역할을 하는 큐브가 있어요. 이 초록색이 맞는 큐브예요. 이게 있으면 이 둘 중에 한 컬러만 있어도 초록색이 있다면 살 수 있다라는 거. 이렇게도요. 두 번째 행동은 오버월드 탐험. 자신의 캐릭터를 0칸에서 2칸까지 이동할 수 있어요. 그 이동한 지점에서 사방에 있는 카드나 또는 토큰을 모두 오픈해서 뒤집는 것. 여기까지가 한 번의 행동입니다. 타일 위를 놓을 수는 없고 타일과 타일 사이 또는 타일과 토큰 사이 그 만나는 지점의 중간을 이동 지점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또는 이렇게, 이렇게 4개의 타일을 모두 뒤집어 줍니다. 여기는 토큰이 2개가 있네요.
다른 말도 내가 있는 자리에 올 수 있습니다. 물론 일부러 겹쳐서 있을 필요는 없겠죠. 내가 그 타일 중에 욕심이 난다 하는 것이 있을 때, 토큰이나 타일이 내가 꼭 저걸 먹어야겠다 하는 게 있으면 올 테지만, 아니면 대부분은 처음에 다른 길로 가죠. 많은 타일을 볼수록 기회가 많아지니까요. 다른 사람이 이미 뒤집은 거가 있는데 난 이 길로 가고 싶다, 이래도 돼요. 그럼 나머지만 뒤집으면 되니까요. 이렇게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 이쪽 타일이 다 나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지점에는 갈 수 없느냐 한다면 그렇지 않습니다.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어요. 세 번째 행동, 건설. 건물을 짓기 위해서는 내 캐릭터가 위치한 곳 앞에 또는 옆에 사방에 건물 타일이 있어야 합니다. 지금 여기 노란색 같은 경우는 건물 타일이 있죠. 이렇게 있을 경우에는 건물을 살 수 있는 기회가 일단 되고요. 아까 처음에 제가 설명드렸던 블럭 수집 기억하시죠? 그 블럭을 수집했던 사람만이 건물을 살 수 있어요. 이렇게 회색과 갈색의 나무 블럭을 갖고 있어야 제가 이 건물 타일을 살 수가 있어요. 내가 낸 큐브 블럭은 박스에 반납합니다. 다시 사용할 수 없어요. 버리는 거예요. 개인 판이 있죠. 개인판 어느 곳에 놔도 상관이 없어요. 이때 이 밑에 있는 그림이랑 이것과 같지 않다 그래서 숲인데 사막을 놓을 수 있느냐 없느냐 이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돼요. 자유롭게 놓으시면 됩니다. 이게 지금 경험치를 얻을 때 그만큼 말을 이동할 수 있는 아이예요. 그래서 이때는 2점을 얻었다면 한 번, 두 번 이렇게 가게 되겠죠. 이거를 다 큐브를 갖고 있어서 제가 샀다고 치면, 그리고 얘가 또 경험치가 4겠죠. 저기 경험치 토큰도 4만큼 움직이고, 그 다음에 큐브 블럭은 구입했으니까 돈처럼 지불한 거로 치고 박스에 반납을 합니다. 그 다음에 얘는 여기 지금 많은 타일이 다 있다고 쳤을 때 나 이거 여기 두고 싶어. 그럼 그 위에 쌓아도 됩니다. 아, 이거 하나 놨으니까 거기는 못 놓는 건가? 그런 거 없어요. 내가 원하는 곳에 놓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행동, 몹과의 전투. 제가 몇 가지 종류의 몹들을 미리 뒤집어 놨는데요. 아마 마인크래프트를 하시거나 어린이, 청소년인 분들도 다 알 거예요. 마법사라든가 오른쪽에 아래 있는 전체적으로 초록색 몸통인 아이는 creeper라는 아이인데 사람하고 눈이 마주치면 3초 뒤에 빵 터진대요. 그리고 밑에 블랙으로 날씬하게 약간 고양이가 사람이 된 것 같은 저 <laughs> 그림자 같은 저 몹은 엔더맨이라고 하는데 얘는 사람이 다가가거나 공격을 하려고 그러거나 그럴 때 순간이동으로 해서 이제 위치를 바꾸는 그런 재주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내 캐릭터가 이동한 지점에서 몹이 있을 때, 그 몹을 내가 획득하고 싶을 때, 이 카드가 욕심이 나거나 저 카드가 욕심이 날 때는 여기서 이렇게 랜덤으로 막 섞어서 랜덤으로 3장을 딱 뽑아요. 마법사를 지명을 했든 아니면 저기 엔더맨을 지명을 했든 다 이길 수 있어요. 왜냐면 이기는 조건은 하트의 개수가 많거나 같으면 되거든요. 근데 엔더맨도 6개, 제가 지금 방금 고른 것도 6개의 하트가 되네요. 일단 엔더맨을 공격할 거야, 싸울 거야 라고 얘기하고 이 3개를 골랐으면 저는 가져갈 수 있는 거예요. 이것은 다시 원래 있던 더미에 섞어 놓습니다. 이렇게 내게 된 Monster tile은 뒤집어서 내 자리 밑에 놓게 되는데요. 그 전에 우리가 체크해야 될 게 뭐라고 그랬죠? 여기 경험치. 이걸 반드시 점수에 포함시켜서 이동을 해놓고 뒤집어 놔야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움직이면 되겠죠? 몬스터 카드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경험치는 각각 오른쪽 상단에서 확인할 수 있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몬스터를 이기려면 필요한 그 레벨, 하트의 개수도 밑에 있습니다. 그럼 왼쪽 상단에 있는 이 표시들, 아이콘은 무엇일까요? 이거는 나중에 점수에 포함되는 표시이기 때문에 끝까지 갖고 있어야 합니다. 되게 먹음직스러운 통닭이 보여요. 뭔가 하나 더 이득이 될 것 같은 그런 거. 이런 아이콘이 있을 때는 내가 행동을 한 번 더 추가할 수 있다는 거예요. 총 5가지 타입의 행동이 있는데 두 번만 우리가 사용할 수 있고 반복할 수 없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 카드를 획득하면 그 즉시 또는 게임이 끝나기 전에 이 카드를 사용할 수 있어요. 즉, 내가 지금 필요하면 행동을 한 번 더 추가할 수 있어요. 이 카드를 사용하는 그 순서에서는 두 번을 행동하고 한 번 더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카드는 버려야 합니다. 이런 카드가 나한테 여러 장 있었어. 근데 원래 한 번밖에 못 쓰는 거 아닌가? 이게 10장이면 10장, 5장이면 5장. 내가 자유롭게 행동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쓰고 싶을 때 쓸 수 있고요. 가장 중요한 거. 우리가 행동을 처음에 두 번 할 때 기본 룰에서는 행동, 그 다음에 행동이 반복되지 말아야 된다라고 규칙을 얘기했잖아요. 기억하시죠? 근데 이 카드는요, 반복이 되어도 됩니다. 몹하고 전투에서 이겨서 얘를 데려왔지만 또 몹하고 전투할 수 있는 거예요. 다섯 번째 행동, 무기 획득. 뒤집어서 까는 사이드의 16장은 이 하얀색으로만 한다고 말씀드렸죠. 얘네들은 우리가 갖고 있으면서 5장 중에서 몬스터하고 싸워서 이길 때, 그리고 이 독감자, 푸른색이 나오면 독감자라 그러잖아요. 독성 물질 있다고. 네, 그런 독감자는 그냥 꽝입니다. 꽝. 얘가 3장이 다 나오거나 얘 때문에 하트가 모자르게 되거나 그러면 몬스터한테 지기 때문에 전투에서 지고 나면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아요. 그냥 패스. 이렇게 하얀색이 16장이 깔려있기 때문에 플레이하다가 우리가 이것들을 수집하게 되죠. 근데 타입이 4가지가 있습니다. 제가 그 4가지에 대해서 능력치를 설명해 드릴 건데요. 자, 첫 번째, 활. 전투 중 활을 공개하게 되면 무기 토큰을 추가로 한 개 더 공개할 수 있습니다. 아까 몬스터를 이길 때 내가 이렇게 막 내 거 가진 거에서 이렇게 막 섞어갖고 그래갖고 랜덤으로 3장 뽑아서 딱 해갖고 하트를 합친 다음에 내가 이기냐 몬스터가 이기냐 했었죠. 그런데 이렇게 이제 얘를 수집할 때 내가 미리 모아놨다면, 그리고 랜덤으로 섞어서 가져왔을 때 얘가 거기서 나왔다면 3장이 아닌 내가 한 장을 더 추가로 뒤집을 수 있어요. 무기 토큰을. 그럼 하트가 하나 정도 모자랐는데 했는데 얘가 나왔으니까 하나 더 뒤집을 수 있잖아요. 무기 토큰을. 그러면 그때 하나 이상의 하트가 나오면 몬스터와의 전투에서 이기게 되는 거고, 만약에 독 있는 감자가 나오거나 그러면 지는 겁니다. 얘가 제 역할을 못했으니까. 아무튼 얘 뜻은 나는 무기 토큰 하나를 더 사용할 수 있어. 황금괭이. 그냥 딱 봐도 황금괭이처럼 생겼죠. 노란색, 황금색인데요. 제가 뒤집을 때 거기 나왔으면 아, 나 다른 거 뭐 건물 살 것도 없고 몬스터도 저건 별로야 하면 한 번의 행동으로 이 무기를 수집하면 돼요. 그때 나에게 오는 게 뭐냐면 이 경험치.
이 경험치 2를 저쪽에 경험치 토큰을 이동을 해서 먹을 수 있는 거예요. 돌곡괭이. 아니 돌인데 왜 갖고 와? 하트도 2개밖에 안 되는데. 근데 갖고 올 만한 충분한 이유가 있어요. 오른쪽 상단 위에 있는 이 네모난 거, 큐브 블럭 모으기라고 행동 1에서 소개를 해드렸죠. 얘는 건물을 짓는데 굉장히 중요한 아이기 때문에 이 하나를 플러스 할 수 있는 큐브 블럭을 초록색으로 한다면 굉장히 유용하겠죠. 돌 곡괭이지만 얘가 나왔을 때 나는 저 큐브 때문에, 큐브 블럭 때문에 난 얘를 할 거야 하고 미리 가져갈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TNT 미리 내가 수집을 하게 되면 막 섞어서 세 장을 했을 때 TNT가 나왔어요. 몹하고 막 할 때. 근데 몹이 굉장히 막강한 애였어요. 아까 걔 엔더맨 같이 걔가 아마 하트가 6개인가였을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하고 예를 들면 감자가 나왔어. 자, 요러면 하트가 6개지만 넘었지만 얘가 빠지면 얘를 안 쓰겠다고 주장을 하면 이 두 개로 이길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무조건 얘를 써야 되겠죠. 써서 몬스터와의 전투에서 이기는 거예요. 다른 무기 토큰은 다시 제자리로 뒤집어서 랜덤으로 섞어서 놓게 되지만 얘는 한 번을 사용하면 바로 터지는 거예요. 쓸 수 없어요. 일회용이에요. 그래서 얘는 반납. 만약 내가 랜덤으로 고른 무기 토큰 3개 중에 이 TNT를 사용하지 않고도 나머지 2장이 몬스터를 이길 수 있다면 나는 이번에 이 TNT를 쓰지 않을 거야 하면 쓰지 않아도 됩니다. 그럼 같이 다른 무기 토큰처럼 섞어서 내 자리에 다시 가겠죠. 이렇게 해서 5가지 행동이나 규칙 그리고 변수 있는 것들은 거의 설명이 끝났어요. 제가 말씀드린 것들만 기억하고 게임을 하시면 무리가 없을 거예요. 이해도 다 하신 거고요. 지금 남아있는 것은 점수를 어떻게 계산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마인크래프트는 총 3라운드가 하나의 게임이에요. 첫 번째 라운드가 끝나는 시점은 바로 큐브 더미에서 블럭 마지막 거가 딱 사라질 때, 그때 첫 번째 라운드가 종료됩니다. 게임 도중에 이렇게 가져가다 보면 마지막 한 개가 남겠죠? 그때 이 마지막 한 개를 누군가가 또 순서에 가져가게 된다면 그럼 또 2라운드가 종료됩니다. 3라운드도 마찬가지고요. 1라운드, 2라운드, 3라운드 모두 각각 점수를 기록하게 됩니다. 나중에 3라운드 전체의 토탈 경험치를 보고 이제 우승자를 가려내게 되는데요.
라운드별로 스코어 카드가 따로 있습니다. 점수도 조건도 모두 다르기 때문에 꼭 거기에 맞는 라운드별 카드를 적용시켜야 되는데요. 그럼 A라운드를 한번 볼게요. 숲, 사막, 바위산, 눈 덮인 툰드라 지역 중에 내가 지금 그 개인판에서 여기 있는 점수 또는 개수에 가장 좋은 결과가 나오는 것으로 선택을 해야 돼요. 모두 다 점수를 줄 수는 없고 한 가지의 환경만 선택해서 A라운드에 점수를 내야 합니다. 아무래도 모래로 된 환경이 가장 유력하겠죠. 5장이나 있으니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에 반해 나무는 한 장, 그 다음에 바위산은 한 장밖에 없습니다. 눈 덮인 툰드라는 저 위에 2장이 있지요. 6, 2, 12. 사막이 가장 유력한 점수입니다. 4점씩 해서 4, 5, 20 하면 20점이 되죠. 1라운드 게임을 진행하면서 내가 획득한 몬스터 타일입니다. 지금 이 상단에 있는 이게 마지막 점수에서 추가된다고 말씀드렸죠. 이 몬스터 카드에서는 나무집이 있으면 2점씩을 얻는다라고 되어 있어요. 요거 나무집, 요것도 나무집. 지금 현재 나무집이 2개가 있습니다. 그러면 2, 2는 4. 4점이 더 플러스 되는 거예요. 이번에 몬스터 카드는 건물의 개수인데요. 똑같이 생긴 건물, 요렇게 생긴 빌딩이 있는 그 타일의 개수만큼 그 개수에 3을 곱해주면 돼요. 하나밖에 없어요. 지금 여기 정중앙에 똑같이 생긴 거 보이시죠? 그러면 3점을 또 추가 획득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1라운드 A 스코어는 20점 플러스 4점 플러스 3점, 총 7점의 추가 점수를 받아서 27점이 될 거예요. A라운드에서만 추가로 혜택이 있는 게 있어요. 우리가 지금 여기 건물 타일을 이렇게 올려 있잖아요. 근데 얘가 없었다고 칠게요. 얘는 없으면 이건 지금 개인판에 있는 바닥이죠. 근데 이렇게 해도 A라운드에서만 이 모래로 된 것은 5개로 칩니다. 지금 타일은 이렇게 3개밖에 안 되잖아요. 그런데 A라운드만 바닥에 있는 것까지 이어진 거로 간주합니다. 이게 1라운드, 2라운드, 3라운드를 보는 그 아이콘이에요. 내 타일이 이렇게 이어지지 않았어도 이 추가 점수를 주는 아이들은 이어지지 않고 이렇게 막 떨어졌어요. 떨어져 있고.
이렇게 떨어져 있고. 그렇다 그래서 이렇게 이어진 두 개만 하는 게 아니라 모든 타일, 내가 획득한 모든 타일에서 이 조건에 해당되는 게 있으면 점수를 획득합니다. 추가 점수는 어떤 조건에 얽매이지 않아요. 두 번째 라운드도 첫 번째 라운드의 계산 방식하고 같지만 여기 두 번째 라운드의 조건은 건축물에 대한 재료거든요. 그 재료에 해당하는 그림이 연결된 걸 찾아야 돼요. 지금 여기에 모래로 만들어진 거는 연결된 게 있나 보고 없지요. 나무는, 첫 번째 나무는 여기 밑에 세 개가 연결이 되어 있어요. 우리가 볼 때 두 번째 아이콘으로 지금 이 스코어판을 찾아야 돼요. 여기 하나 더 있네요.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그럼 4개가 있는 거죠. 4, 3, 12. 12점을 지금 획득했어요. 또 B라운드에서 혹시 몬스터 타일을 제가 하나 획득했다고 치면 지금 얘만 찾으면 돼요. 얘의 개수가 몇 개인지. 여기 하나 있네요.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고. 연결되지 않아도 있는 개수만큼 곱하면 돼요. 2, 3은 6. 6점이 플러스 됩니다. 추가 점수. 지금 세 번째 라운드는 이렇게 첫 번째가 장식, 두 번째가 집, 세 번째는 동물농장이에요. 그리고 네 번째는 세 번째 라운드니까 여기 세 번째 아이콘만 보는 거예요. 연결된 것 중에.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다 이어지게끔 일부러 제가 만들어 놨는데요. 왜 이렇게 세 개나 해놨냐면 비교를 해드리려고요. 첫 번째 장식은 3점이잖아요. 그럼 세 개면 3, 3은 9죠. 9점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 지금 건물이잖아요. 6점짜리예요. 6, 3, 18. 딱 두 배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줄에 있는 거는 동물원이에요. 5점짜리죠. 암산할 것도 없이 여기 빌딩인 건물이 18점을 얻었으니까 저는 선택을 이 두 번째 라인으로 해야 돼요. 누구나 그렇게 해야 되겠죠. 3라운드도 뭐 게임하다 제가 몬스터 하나랑 이겼다고 치고 얘를 하나 데리고 왔어요. 동물원이죠. 동물원이 몇 개 있냐에 따라서 3점을 더해주면 돼요. 개수만큼. 하나, 둘, 셋. 그러면 3개에 3점씩이니까 3, 3은 9. 라운드 3개를 더해보면 처음에 점수, 그 다음에 추가 점수, 그래서 합산. 이렇게 3라운드까지 합산된 그 점수가 있고요. 그래서 72점이 나왔는데 사실 제가 라운드별로 마음대로 놔서 이렇게 고득점을 했는데 이렇게 나오기는 쉽지 않아요. 아마 한 해보니까 50 몇 점 나와도 잘 나온 거고 되게 천차만별이더라고요. 할 때마다. 근데 이 점수가 끝이 아니고 우리가 잊은 게 있어요. 경험치 토큰. 우리가 게임하면서 타일이나 토큰 중에서, 무기 토큰 중에서 획득한 점수를 여기다가 옮겼어요. 계속 생길 때마다 옮겨서 합산이 됐을 때 지금 30 다음이니까 31점이겠죠. 이 점수까지 합산된 최종 그 점수가 나의 점수가 되는 거예요. 72점에 31점을 더하면 100점이 넘네요. 사실 아까도 말했지만 이렇게 큰 점수는 나오기 힘들고 여러 플레이어가 하기 때문에 점수는 아마 한 3분의 1이나 많이 해도 2분의 1? 지금은 보기로 제가 점수 계산하는 방법, 추가 점수 낼 때는 제약이 없다는 것 등 주의해야 될 점을 제가 말씀드렸거든요. 아이들뿐 아니라 어른한테도 굉장히 좋은 게임이고요. 마인크래프트를 아는 사람이라면 여기 캐릭터를 좋아하기 때문에 그거 얘기하면서도 굉장히 웃으면서 할 수 있는 게임이었어요. 가족 보드게임 하면서 유대감 형성이나 두뇌 개발이나 어렵진 않은데 아무래도 신경 쓰고 봐야 될 것들이 요소요소마다 있고 내가 점수를 잘 챙겨야 되고 내가 어떤 건물을 할지 또는 어떤 환경을 할지 어떤 재료를 할지 또는 몹을 모을지 말지 타일을 가져올지 말지 이런 모든 것들을 그냥 그때그때 즉흥적으로 머리로 계속 계산하고 전략을 짜고 하면서 해야 되는 그런 게임이기 때문에 운에만 맡긴다거나 그리고 누구 하나만 맞고 잘하고 누구만 이기고 이런 게임은 아니에요. 하다 보면 모두 똑똑해지는 게임. 정말 강추드립니다. 또 게임하면서 익혀지는 매너 같은 걸 지키고 승패 또 인정하고 이런 모든 것들이 사실 그냥 교육만 되는 게 아니라 인성에도 많이 관여가 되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막 치우고 정리하려는데 빼먹은 두 가지가 기억났어요. 동점일 경우가 나오잖아요. 이 사람도 54점, 나도 54점. 내가 획득했던 나무 블럭이 숫자가 더 많은 사람이 우승을 차지하고요. 만약에 그것도 똑같다. 그러면 그냥 공동 우승이 됩니다. 개인판에 보면 꼭 1라운드는 환경, 2라운드는 자재, 재료, 그 점수를 낼 때는 꼭 연결이 되어 있어야 된다고 했잖아요. 아이들하고 할 때 그게 좀 어려우면요. 연결되지 않아도 그냥 그 조건에 해당되면 점수를 주게끔 그렇게 게임 규칙을 변경해서 처음에는 놀게 해주시면 좀 더 재밌어 할 것 같아요.